이 과정에서 가정에게도 도움이 경제적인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 초 남았습니다.
오. 반대 중 반대.
저는 이 주제에 대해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일을 돈을 많이 번다고 해도 건강하지 않을 수 돈을 많이 번다고 해도 가능성이 있고
주제에 대해 반대합니다.
사람들은 돈이 필요하지만 그 직업, 직업이 금액에 따라 힘든 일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한 설문조사 결과에서 변호사는 직업 만족도가 육 위였는데요. 그런데 실제로 연봉 또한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을 이용해서 돈으로 치료할 수 있는 건강 문제가 있다면 치료하면 됩니다.
돈이 아무리 많다고 한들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일을 오래 하고 많이 해야 하는데 그럼 가족과 만날 시간이 적어져 가족과 행복하게 살 수 없을 가능성이
더 위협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수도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좋은 직업을 가지면 살기 좋다고 하셨는데 좋은 직업을 가지게 되면 살기 좋다고 하셨는데 좋은 직업을 가지면 가질수록 더 힘들, 일이 힘들어집니다. 그러면 자신의, 자신의 개인적인 삶이 침해받을 수도 있고 개인 생활 나 반...
오래 일하면 일할수록
그리고 적성과도 맞고 그리고 연봉 또한 그 직업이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직업들이 그 자신의 만족도를 높여주면서
그런 직업들도 있고 아, 어쨌든 그렇게
어, 경찰은
그러면 그럴수록 더 경쟁력이 치열하고 더 열심히 노력하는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더 받을 수 있다고
의사는 병을 같은 걸 만들고 국회의원은 대통령을 도와서 나라를 더 행복하게 만드는
사람 간의 관계가 나빠질 수 있고
그리고 만든 겁니까? 생긴 거죠.
만들었는데
거나 아니면 자신이 그 직업을 포기하게 된다면 그때 받는 스트레스는 엄청나게 클 것입니다.
보상을 하고 보상을 잘 받게 법적으로 자세하게 만들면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취업을 하지 못하면 그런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부당한 방법으로 해고를 당하거나 퇴직을 한 경우에는
시작하겠습니다.
질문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분간 질문해 주십시오. 선생님이 월급을 받아도 힘든 일을 하면 우울증, 스트레스 같은 게 쌓인다고 하는데 월급을 받아서 돈을 하면 돈을 써가지고
만약에 직업 만족도가 높아도 경제적으로 안정적이지 않으면
경제적으로 안정적이지가 않아도 자신이 좋은 직업을 한다면 돈이 없어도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더 감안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울증이 더 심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돈을 제가, 제가 대신 답변하겠습니다.
우울증이란 것은 우울해지는 것인데 우울증은 다른 방법으로도 많이 고칠 수 있고 지금까지 치료된 사람들도 많습니다.
막노동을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많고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주제에 대해 반대합니다.
저는 이 주제에 반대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사람들이 일을 많이 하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리고 사람들이
저는 반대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돈을 많이 벌고
도움이 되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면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을 많이 버는 직업에는 국가에도 살아가면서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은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고 여유로운 여유로운
위험한 직업이 있다 해도 그 직업을 폐쇄하고 새로 다시 건강한 직업을 만들면 됩니다.
저는 돈을 많이 벌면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으로 행복을 살 수는 없지만 행복을 위해 돈을 쓰는 경우
둘, 셋.
자료 준비를 잘했습니다. 그리고 찬성팀은 모둠 협력과 발표 시간 지키기를 잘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찬성팀이 이겼습니다.
먼저 사모둠은 자료 준비와 모둠 협력이 더 높아 보였고 공모둠은 논리적 발표, 육모둠은
지금부터 찬성 모둠부터 일 분씩 주장 펼치기가 있겠습니다.
찬성입니다. 우리나라는 자원주의의 나라이기 때문에 돈이 많이 필요합니다.
에 맞는 직업을 찾아서 일하는 것이 최고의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돈을 많이 벌면 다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을 많이 버는 직업으로는 조그만 실수에도 짜증나고 일에 큰 압박감이 생기기 때문에
먹고 자고 뭐 호텔 그치 그치 행복 느끼잖아요. 행복 행복 느끼잖아요. 이거 가고 싶다? 다 돈이다. 근데 만약에 다른 나라에
선생님이
다른 나라에 다른 나라에
아, 질문 아니죠? 좋은 박사님이나 그런 분들 만난다면 충분히 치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신 대답하겠습니다. 그 병
지수님, 지수님이 아까 도, 그 일이 밀, 밀, 미뤄졌을 수도 있었는데 만약 회사에 자기가 있는
자기 적성에 맞으니까 그 전에 병이 생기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적성, 그 적성이 맞다고 해도 뭐 불의의 사고 같은 것도 있고 그런 거 아니면은 적성에
여러 가지 놀이가 있겠죠. 그 놀이를 하면서 행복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돈이 없으면 먹을
그리고 근데 저희가 질문하는
돈을 많이 벌면은 어, 어, 재벌이 될 수, 아니 아니 그러니까 돈을 돈에 찌들면 게으러질 수도 있고 재벌이 될 수도 있고 위험한 직업을 생길 수도 있고.
자기 적성에 맞는 저 또한 돈을 많이 번다고 꼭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돈을 비교적 적게 벌어도 자기 직업에 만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이 사회는 자본주의이기 때문에 무엇을 하려면 반드시 돈이 들기 때문에 저는 이 주장, 주제, 주장에 찬성합니다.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라면 행복하고
고 논리적 발표는 사보듬, 발표 시간 지키기는 오모듬이 잘했는데 논리적 발표가 발표 시간 지키는 것보다 중요하다고 또 저희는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 무조건 좋은 직업이 아니라 평균적으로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가 자신이 있는 것을 돈으로 사서 놀 수 있다면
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님의 행복을 얻고 생기지 않다고 하셨는데 돈을 많이 벌면 일이 많아, 많아지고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행복은 만족감이 많, 만족감과 성취감이 높은 직업이 더 행복해집니다.
근데 그게 잘 안 고쳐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돈으로 고칠 수 없는 병들이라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제가 대신 반론하겠습니다. 이미 우리는 암을 고친 적이 매우 많습니다. 더 몇 년, 몇 년에 한 번씩 암 같은 걸 관찰, 진단하고 미리 찾아내는 테스트 같은 걸 하고 있습니다. 그것 또한 돈으로 이용, 돈으로, 돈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건강하기 위해서 돈을 내서라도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 힘든 일이고 위험한 일이면 그만큼 당연히 경쟁률도 떨어질 것이고 합격하기도 쉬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그 부- 어차피 씨이오는 회의를 하기 주도하고 대부분의 일들은
하지만 그 부하 직원을 괴롭히다가 위, 자신보다 더 위에 있는 사람에게 사람에게 뭔가
어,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서 좋은 직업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돈을 잘 잘 버는 직업, 직업이라고 하기 좀 애매하지만
빨라졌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돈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돈으로 부모가 관련된 돈으로 적성에 맞는 일들과 관련된 여가나 아니면 새롭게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
예를 들어서 일 년 안에 예전과 다른 부자 모습으로 나타난 경우가 있습니다.
돈을 많이 번다면 큰 병이든 암이든 병원에.